클루셉스키의 패턴은 이제 다 읽혔다. 우격다짐으로 밀고 가는 드리블 돌파는 이제 안 통한다. 공이 셉셉이한테 가기만 하면 흐름이 막힌다. 경기 템포를 다 깎아먹는다. 제발 슈팅할 생각하지 말고 패스할 생각을 먼저 해라. 지난 아스톤빌라전 당시 경기를 지켜보던 한국 팬들이 클루셉스키를 보고 했던 말입니다. 심한 욕설과 비난 섞인 표현들이 대부분이었죠. 경기는 사 대 영으로 이겼지만 이 대 영으로 앞서던 후반 칠십사 분에 클루셉스키가 패스를 요구하던 프리한 손흥민을 무시하고 골대 위를 훌쩍 넘어가는 홈런포를 때리면서 팬들을 열받게 했는데요. 손흥민 역시 매우 분노하면서 클루셉스키를 향해서 소리치며 화를 냈죠. 당시 공을 가진 클루셉스키 앞에 아스톤빌라 수비수 네 명이 모두 쏠려 있어서 손흥민은 완벽히 노마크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패스를 안 하고 슈팅을 했는데 그마저도 어림없는 똥볼이었다 보니까 손흥민 입장에서 충분히 화낼 만했습니다. 당연히 한국 팬들이 볼 때도 클루셉스키가 지나치게 탐욕을 부리다가 한 골 날린 거 맞잖아요. 네. 일각에서는 그냥 클루셉스키를 빼고 베르너와 존슨을 베스트 멤버로 쓰자는 의견도 심심치 않게 나올 정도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토트넘이 치른 리그 스물일곱 경기 중에 클루셉스키는 스물네 경기 선발에 한 경기 교체로 엔지 감독의 원픽 선수죠. 그런데 이쯤에서 어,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과연 영국 현지나 해외 팬들까지도 엔지 감독과 같은 생각일까요? 일단 영국의 축구 전문 매체인 풋볼 런던이 정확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다뤘는데 클루셉스키가 오른발 슈팅이 아니라 동료에게 패스를 주는 선택을 했다면 토트넘에게 또 한 번의 득점 기회가 왔을 것이다. 그의 왼쪽에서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이 공을 달라고 외쳤지만 클루셉스키는 그걸 무시하고 슈팅을 했고 한국 선수는 분노했다라면서 이 플레이는 클루셉스키의 잘못이 맞다는 한국 팬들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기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손흥민의 십사 호 골을 어시스트해준 것을 포함해서 이 경기에서 클루셉스키가 보여준 활약을 자세히 설명해줬습니다. 토트넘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한 사르에게 전진 패스를 넣어준 게 바로, 바로 클루셉스키였고 또 손흥민이 존슨에게 어시스트를 하기 전에 아스톤빌라의 패스를 차단한 것도 다름 아닌 클루셉스키였다는 거죠. 실제 경기 직후의 평점을 봐도 풋볼 런던은 클루셉스키에게 팔 점을 주면서 연이어 상대 수비를 뚫지 못했던 전반전과 달리 후반전에는 달라졌다. 선제골 과정에서 사르에게 빌드업 패스를 보내줬다. 추가골 때도 공의 소유권을 뺏어왔고 손흥민의 골은 직접적으로 어시스트를 했다. 전후반이 완벽히 다른 활약을 보여줬다라면서 꽤나 긍정적인 평가를 해줬고요. 그리고 해외 팬들의 반응 역시 클루셉스키에 대한 평가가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 아스톤빌라전 때 볼 경합 승률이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토트넘 선수들 중에 경합 승리 횟수가 삼 위였고 가로채기 삼 위와 태클 성공 삼 회로 수비 행위도 공격수들 중에서 일 위였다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열심히 뛴다는 거 하나는 어, 부정할 수가 없거든요.
해외 팬들은 이런 모습에 점수를 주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던 겁니다. 당사자인 캡틴 손흥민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아주 직접적으로 클루셉스키에 대한 네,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파이널 지역에 들어가면 결정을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하다. 그런 결정을 하면서 실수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다. 팀을 위해서 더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하다가 슈팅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반면에 내 입장에서는 패스를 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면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라는 말로 클루셉스키를 보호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시스트를 해줘서 고맙다는 말도 덧붙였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올 시즌 남은 경기들에서 클루셉스키가 계속 탐욕을 부린다 보면 어, 절대로 결과가 좋을 수 없잖아요. 앞으로 토트넘은 사월 십삼일부터 뉴캐슬, 맨시티, 아스날, 리버풀을 연이어 만나는 죽음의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데 어, 클루셉스키가 이때도 탐욕스럽게 플레이하면 승리는 더욱 멀어질 것입니다. 분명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침착하게 시간을 거슬러서 살펴보면 원래부터 클루셉스키가 이랬던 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토트넘에 처음 임대를 왔던 이천이십이 년의 활약이 베스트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풋볼런던의 기사에도 유벤투스에서 토트넘으로 임대되자마자 클루셉스키는 오 득점 팔 도움을 기록하며 토트넘의 챔스 진출에 기여했다. 이 때문에 기준이 높아진 건지 클루셉스키는 그 이후 지난 두 시즌 동안 이때의 활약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라면서 육 개월짜리 임대를 왔을 때의 활약이 제일 좋았다는 평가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참고로 클루셉스키는 이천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 리그 열여덟 경기 출전해 오 득점 팔 도움을 올렸는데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리그 서른 경기에서 이 득점 칠 도움으로 상당히 부진했고 이어서 올 시즌은 스물다섯 경기 육 득점 삼 도움으로 여전히 그때 못 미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도 아스톤빌라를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꺾고 승리를 거둔 적이 있는데 이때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완성할 수 있도록 세 번째 골을 어시스트해준 선수도 바로 클루셉스키였고요. 그리고 팀의 두 번째 골을 넣으면서 일 득점 일 도움을 올렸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 반대로 클루셉스키의 리그 데뷔골을 손흥민이 도와주기도 했던 거 아시죠? 이 경기도 이 년 전 이월이었는데 맨시티 원정이라는 무시무시한 경기에서 클루셉스키가 첫 선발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당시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케인의 침투 패스를 손흥민이 받아서 골 찬스가 왔는데 골키퍼와의 일 대일 찬스에서 기다리다가 뛰어들어오는 클루셉스키에게 패스를 해주면서 선제골이 터졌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클루셉스키 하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바로 손흥민의 득점왕이 걸려있던 마지막 경기 노리치전에서 나왔던 황당한 슛 네, 장면이잖아요. 리버풀의 살라와 치열하게 각축전을 벌이면서 정말 마지막까지도 누가 득점왕이 될지 정해지지 않았던 순간이었는데요. 클루셉스키는 아무도 없는 골대 앞에서 밀어넣기만 해도 골이 되는 상황에 갑자기 옆에 있는 손흥민을 보더니 패스도 아니고 슈팅도 아니고 땅을 차버리면서 소중한 득점 기회를 날렸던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황당한 장면이었지만 손흥민의 득점왕을 밀어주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돋보였던 순간이죠. 본인으로서는 아마도 잊고 싶은 기억일 겁니다. 이후 클루셉스키는 토크쇼에 출연해서 당시 상황을 설명해 줬는데요. 골키퍼를 젖혔을 때 너무 많은 생각이 지나갔다. 그래서 나는 일단 진정하자라고 생각했고 괜찮아, 골대는 비었어. 너의 시간을 가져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하며 한 번 더 볼터치를 하면서 이제 슈팅할 차례라고 생각한 순간 손흥민을 봤다. 손흥민 패스해라고 외치는 것 같았다. 손흥민은 득점왕 등극을 위해 한 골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경기 전에 팀원 모두가 손흥민에게 패스를 해 득점왕을 도와주기로 했던 게 기억났다. 골은 잊어버리고 손흥민에게 패스에 골을 만들어주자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손흥민에게 패스했는데 그게 하필이면 땅을 차고 말았다. 최악의 터치였다라면서 웃음을 터뜨리면서 그때 기억을 떠올렸죠. 과거의 클루셉스키와 현재 클루셉스키가 왜 이렇게 달라져 버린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딱 하나입니다. 자기의 득점을 먼저 생각하느냐 아니면 동료의 득점을 도와줄 생각을 하느냐. 클루셉스키가 임대를 왔던 시절에는 아직 완전 이적을 했던 게 아니었다 보니까 토트넘 구단 측에 긍정적인 이미지를 주려고 더 팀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에 완전 이적이 확정되면서 뭔가 한시름 놓았다고 해야 할지 이제는 팀의 성적보다 개인의 성적을 더 챙기려고 하는 모습이 불쑥불쑥 나오는 거죠. 부디 클루셉스키가 토트넘에 처음 왔었던 그 초심을 되찾아서 손흥민을 위해주던 마음가짐으로 되돌아오기를 네, 바랍니다. 그러면 손흥민도 두 번째 득점왕 할 수 있고 토트넘도 다시 챔스 복귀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고 있는 네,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